차라리 세게 때리는 게 기분 덜 나빠요.
때리죠. 아,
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게 기분이 나쁜 거죠.
그러면 한 번 더 할게요.
아니 근데 형님 요즘 그렇게 여자 좀 이렇게 좀 섭외하고 좀 땡기고 그런 게 힘듭니까?
제 생각
그럼 이제 거실장 내려놔야죠.
맞지.
예?
그러면 거발놈 해야지 이제는.
삼용아.
예.
그러니까 이제 욕받이 시키는 거잖아.
맞아.
제일 만만한 게 내 자리거든요.
그게 감이죠.
능력이
그게.
예.
없으니까 자리를 뺏기는 거지.
저는 아니 근데 오늘만큼은 제가 좀 일찍 빠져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럼 지금 가 꺼져 이 새끼. 삼용이한테 기가 눌려갖고.
그리고 진짜 음지 방송에서 양지로 간 지코는 와 진짜 존경할.
근데 또 아직도 음지양지 소리 하냐.
아, 근데 음지양지 드립을 쳐.
감 없네.
형님 원래 음지였지 않습니까? 원래 솔직히 술 먹고 맨날 여자랑 그 합방하는 니 음지잖아 아직도.
어? 베트남 가서 맨날 마사지 하는 거보단 낫지.
해피 방송에.
형님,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한데 현장 그 분위기 감독은 누굽니까 그럼?
근데 엄삼용 진짜 마음에 들면
시켜주십시오.
아, 좀.
시켜도 돼요.
예.
직장 잃으시면 안 되죠. 여기서라도 지코 형 똥꼬 빨고 매달리셔야 됩니다, 형님. 네.
그런 거 아는 새끼가 아까 왜 그랬냐고, 내 자리 왜 뺏으려고 그랬어. 그거는 아니죠.
내가 어떻게든 똥꼬쇼 하려는데 자기가 삐져갖고 자기가 같이 뒤에 가자 하고 이랬는데 안 가더만.
얼굴 세 번 세 번 맞았어요.
딱 말했죠.
얼굴 세 번 우산에. 예? 그래, 맞을 수 좀 있지.
아이.
그러고서 뭐 그냥 뒤로 빠졌죠.
근데 형님 삼용이가 일부러 우산 가지고 형님 때리셨겠습니까?
차라리 세게 때리는 게 기분 덜 나빠요.
때리죠.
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게 기분이 나쁜 거죠.
그러면 한 번 더 할게요.
제가 손 드리겠습니다.
형님 장난입니다. 아, 또 왜?
아, 치워.
아!
아따 그 명장면.
예.
왜?
왜?
아니, 안 치워, 안 했어요, 안 했어요.
아!
아, 아니, 아니요. 아유, 혹시나 해가지고.
아, 밑에 주먹?
아니, 그런 일 절대 안 합니다.
형님! 제가 만만합니까?
그래도 어떻게 보면 또 거루 형님처럼 열심히 방송하고 이런 또 사람도 없어.
맞죠.
나 방송 안 할 때나 뭐 항상 거루 형 방송을 틀어놔. 나이 먹고도 참 정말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구나.
형님 근데 그거 하나도 있을 건데 주무실 때 약간 수면제 약간 역할로 약간 그런 것도.
이런 거 보고 뭐.
술 한잔 주십시오. 천안씨 같은 급으로.
아,
아이고 천안씨가 이제 그러면 일로 와보세요 형님. 아이고 우리
진짜 그건 건드리지 말아요.
아 형님 오늘 너무 기분 좋습니다 형님. 오랜만에 봐서.
어? 거루 형 얼굴 봐.
아이고.